사랑한다 구독자, 좋아요를 부탁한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아, 여기가 어딜까요? 꿀벌 아빠를 찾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 걸까요? 저기 있는 것 같은데요? 꿀벌아빠 뭐 하고 있는 걸까요? 꿀벌아빠!
왜요?
여기가 어디예요?
공장이요.
어떻게, 무슨, 이게 뭐예요? 어디예요?
벌 키우는 데죠, 어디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 갑자기 이게 어디, 어디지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아, 아시는 분께서 벌을 키워보시라고 저한테 봉사 하나 주셨습니다.
네. 예. 허, 이게 진짜예요?
예.
뭐 전세자금 뺀 거 아니고요?
차 팔았어요.
아니 설마.
<laughs> 그냥.
어쨌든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라서 물어보지도 못하겠고, 이게 갑자기, 아, 지금 월동 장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 봉장 크기도 크고,
금방, 예, 금방 틀었어요. 아,
열어봐. 음, 이게 많이 들어갔으니까 통에 소비가 많이 있었으니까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건 그 딴, 딴 통을 아, 통을 저, 저기서 이거 난리가
예. 이거를요? 이거 다 여기 막아야 되잖아요.
응? 아 이거 저
여기 막혀 있고.
입구 이거 봐, 이렇게 다 붙어가지고 안 떨어진다. 날씨, 날씨가 푸근해가지고 안 떨어진다.
여기는 원주시 황골입니다. 아, 꿀벌 아빠가 갑자기 어디로 가서 제가 지금 찾으러 왔는데요. 알아본 결과 하, 사고 친 건 아니고 다행히 말입니다. 어, 유튜브 보시고 아는 지인 분께서 아, 정확히 얘기하자면 양봉만 한 사십 년 정도 어, 양봉업만 종사하신 어, 지금 현역 팔십팔 세 저기 보이시는 분인데요. 저희 하는 게 재밌으셨나 봐요. 어, 안타깝다고 <laughs> 현역에서 은퇴하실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일하고 계시는데 기력이 이제 조금 쇠하시다 보니까 아, 양봉을 같이 할 수 있게 아, 봉장을 한쪽을 내주셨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후에는 내년에는 이곳 봉장에서 어, 저희 양봉도, 아, 꿀벌 아빠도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와보니까 너무 아, 고즈넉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양봉업에 사십여 년간 일하셨던 그 스승님을 모시고 제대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나 다행이고, 어, 정말 올해가 가기 전에 로또 같은 일이 벌어졌다는 꿀벌 엄마의 말씀을 전하면서, 어, 다음번 유튜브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